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아멘. 은혜와 감사의 삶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이 절과 십삼 절 방금 읽었던 말씀을 어, 다시 보면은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이 나병은 어, 지금 음, 다른 말로 하면 한센씨병입니다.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니까 예수님이 손을 내밀어서 그에게 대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자마자 나병이 곧 떠나갔습니다. 그 한센씨 병 들린 사람은 예나 지금이나 인간적으로 몸과 마음과 영혼이 절망에 처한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브라질의 상파울로 주에 있는 그 이투라는 지방에 있는 나병 수용소가 있는데 거기서 나병 환자들을 돌봐왔던 에이비 맥도날드 박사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병 환자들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병들어 있다. 그들은 수치와 공포에 사로잡혀 있고 죄 없이 그 병에 걸렸다 할지라도 죄의식을 가지고 살고 있다. 사람들이 기피하고 멸시하기 때문에 어떤 나병 환자는 자신을 증오하며 마침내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렸다. 본문에 나오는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 정말 절망에 처한 이 사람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이 계신 동네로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고쳐줄 수 있다. 예수님은 자신을 고쳐줄 수 있다. 나를 고쳐줄 수 있다는 믿음이 그에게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은 누가 줬을까요?
하나님 주신 거죠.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원래 정상인들 가운데 들어가면은 나는 부정합니다, 나는 부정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정상인 가운데를 들어갈 수 없던 거죠. 격리되어 살았던 사람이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려면은 정상인 가운데 뚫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 문둥병 환자를 향해서 돌을 던집니다. 돌을 던져서 돌에 맞는 한이 있더라도 죽음을 무릅쓰고라도 그는 예수님께 나와서 겸손히 구합니다. 주님 원하시면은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얼마나 겸손하게 구하고 있습니다. 내가 무조건 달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원하시는가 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죠? 그래서 저는 영어 표현에 would you라는 말이 참 이렇게 좋다고 표현합니다. Would you. 당신이 원하시면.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게 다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이 주님의 뜻인지, 주님이 원하시는 바가 맞는지, 우리 자녀가 이 대학에 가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인지, 우리 자녀가 이 일을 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그거를 우리가 먼저 구해야 되는 것이죠. 나부터, 내가 원하는 것부터 구하면 안 되죠. 그래서 이 문둥 환자는, 이 나병 환자는 주님이 원하시면, 주님이 원하시면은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겸손하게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도 이 세상 살면서 하나님, 주님, 주님께서 저에게 원하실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 오늘 이 시간에 제가 여기서 살면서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뜻입니까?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입니까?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내가 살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불가촉병을 앓고 있는 이 환자에게 친히 손을 내밀어 대셨습니다. 그거는 사실은 율법에서 금한 일입니다. 그러나 율법을 뛰어넘는 예수님의 사랑과 긍휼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자마자 나병이 곧 떠난 것은 예수님이야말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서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나오는 어, 레위기 십사 장에 보면은 한센시병, 그러니까 그 나병 환자가 정결함을 받았을 때 어떤 어, 제사를 드리는 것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어, 정결함을 받은 사람이 그때 당시에는 제사장이 곧 의사였습니다. 그 제사장에 가서 자기가 나은 몸을 딱 보여주고 정결함을 받았다는 건강진단서를 발부받는 거예요.
당신은 완전히 백 퍼센트 다 완치되었습니다라는 진단서를 발부받은 다음에 정상적인 사회인으로서 정상적인 사회성에 들어갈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근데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린다고 했어요. 그 예물이 뭘까? 깨끗하게 정결함을 받은 사람이 예물을 드렸는데 예물이 있습니다. 그 예물은 바로 정결한 새 두 마리와 그리고 백향목과 그리고 홍색실과 그리고 우슬초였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가는데 그 레위기 십사 장에 사 절, 십사 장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 새 하나는 흐르는 물 위 질긋 안에서 잡게 하고, 죽이는 겁니다. 한 마리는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피를 흘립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피 흘림이 없으면은 속죄함이 없다는 말씀이 있는 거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아까 가져왔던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에서 잡은 새, 그 한 마리 새를 잡았잖아요. 목을 땄잖아요. 그 피가 흐르잖아요. 그 피를 여기다가 묻히는 거예요. 묻혀가지고 그 다음에 정결함을 받은 그 한센병 환자에게 가서 뿌립니다. 일곱 번. 일곱 번 뿌리는 거예요. 이렇게 탁 뿌리는 거예요. 뿌리는 겁니다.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은 새에게 뿌리고 정하다 하고 한 마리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아줍니다. 여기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한 마리 새는 죽였습니다. 그리고 피를 흘렸습니다. 그러나 또 한 마리 새는 들에 놓아줬습니다. 자유롭게 하고 생명을 살렸습니다. 이거는 뭘 뜻하냐면은 바로 죄 가운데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 우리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 정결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그 흘린 보혈을 우리 죄인들에게, 우리에게 뿌려주시는 겁니다. 뿌려주셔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죄로부터 정결하게 만들고 그리고 구원과 생명을 주시고 죄로부터 자유하게 하는 그런 은혜를 베푸시는 그 의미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일부러 그 여러분 새 두 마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홍색실과 우슬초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에 담겨있는 그 뜻이 중요한 거예요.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셨다. 그 피를 우리에게 뿌려주심으로써 그 보혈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정결함 받고 죄사함 받고 자유함과 생명을 얻는다는 것을 이미 모세 시대 때부터 이렇게 미리 예표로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는 것, 죄로부터 자유케 되는 것은 바로 오직 하나님의 아들 정결하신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공로인 줄로 믿습니다. 그 보혈을 우리가 날마다 찬송하고 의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예수님은 그를 고친 후에 가서 제사장으로부터 건강진단서를 발부받아서 정상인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 나병 환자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내가 나병 환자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 감사한 적이 있었습니까? 저는 언젠가 소록도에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소록도에 가보니까 어, 지금은 거기는 이제 뭐 잘 상황은 모르겠지만은 그때 당시 가보니까 그 전까지 기록된 사람들의 그 삶, 그, 그들이 얼마나 열악한 상황에서 살아왔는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격리돼 있잖아요. 섬에다가 격리시켜가지고 다른 외부인과 접촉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얼마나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내가 두 눈이 있고 그리고 두 손이 있고 두 팔이 있는 거, 얼마나 두 다리가 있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상인으로서 하루하루 살아간다는 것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를 들자면 교통사고로 여러 해 전에 십삼 도 화상에 화상을 입고 열세 번의 대수술을 마친 이지선, 이지선 씨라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아십니까? 정말 제가 그 사고 당하기 전에 그 사진을 보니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너무너무 예쁜 학생인데 불의의 사고를 강원도로 가다가 불의의 사고를 당해가지고 정말 얼굴이 일그러지고 피부가 다 타버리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대수술을 마치고 미, 미국 뉴욕 보스턴 마라톤에서 일곱 시간 반 만에 이렇게 완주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마라톤을 뛴 것은 자기처럼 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위해서 뛰었다고 합니다. 그가 지선아 사랑해 라는 자서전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눈썹이 없어서 무엇이든 여과 없이 눈으로 들어가는 것을 나는 경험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신 이 작은 눈썹 하나가 얼마나 필요한 것인지를 알았습니다. 막대기같이 굳어져 버린 오른팔을 쓰면서 하나님이 관절을 모두 구부러지게 만드셨는지, 그래서 손이 귀까지 닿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를 깨달았습니다.
온전치 못한 오른쪽 귓바퀴 덕분에 귓바퀴에 귀가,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정교하게 만들어 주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잠시지만은 내 다리에서 피부를 많이 떼어내서 절뚝절뚝 걸으면서도 다리가 불편한 이들이 걷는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힘든 일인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건강한 피부가 얼마나 많은 기능을 하는지, 단지 껍데기일 뿐 아니라 별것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피부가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눈썹, 손톱, 귓바퀴, 피부 등 하나님 만드신 인체의 작은 것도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와 사랑임을 깨달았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영원한 생명을, 구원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더욱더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자, 이 나병 환자가 고침받은 소문이 점점 더 퍼져나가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해서 막 몰려왔습니다. 사실 예수님이 아무한테도 이러지 말라고 경고하셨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아마 막 이 사람 저 사람은 다 이렇게 이 막 속에서 나오는 이 감동을 어디 주체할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하, 아무한테도 이러지 말았는데 제일 먼저 보고 싶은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사랑하는 가족 아니었을까요? 그죠? 이 사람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몰라도 남자라고 하면은 아마도 결혼했을지도 모르고 또 자녀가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또 부모님이 살아계실지도 모르잖아요. 그 부모님이나 가족들은 얼마나 이 사람 때문에 마음 아파하고 힘들었겠습니까? 가서 어머니 저 나았어요. 여보 저 나았어. 다 나았어. 예수님이 고쳐주셨어. 우리 자식들에게 얘들아 나 때문에 얼마나 너희들 고생 많았니? 정말 미안하다. 내가 너희들에게 아빠 노릇을 못해서 정말 미안하다. 막 이렇게 하면서 가족들한테 알려주고 또 이웃들에게 알려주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 소문이 점점 퍼지잖아요. 아, 그래요. 문둥병 환자를 아무도 어떤 의사도 고칠 수 없는데 예수님이 고쳐주셨다. 그 소문이 온 갈릴리 지역에 막 퍼져나가고 그 사람들이 무리를 지어서 예수님을 만나러 오는 겁니다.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해서 막 수없이 수없이 구름대처럼 몰려드는 그런 상황이 되었던 거죠. 자, 그런데 이때 예수님이 어떻게 반응하시는지 참 놀랍습니다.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다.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오는데 그 사람들을 고쳐주기 전에 뭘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물러가셨습니다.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능력 있는 예수님도 자신에게 찾아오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자신이 감당해야 되고 고쳐줘야 될 그런 병자들이 많아질수록 예수님은 한 걸음 물러나셔서 조용히 한적한 곳에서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는 그 많은 일들을 감당할 영적 충전이 필요하셨던 것입니다. 너무 일이 많아가지고 정신없이 바쁘고 힘들게 일하다 보면요, 어떤 현상이 생깁니까? 번아웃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유퀴즈라는 유재석 씨가 나오는 프로그램 잠깐 봤는데, 제가 생전 듣도 보도 못한 그런 일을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돌을, 아이돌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모든 그 뭐랄까요, 컨텐츠를 만들어가는 그런 일을 하는 분이었는데, 평사원으로 시작해가지고 그 이사까지 올라갔더라고요. 이사까지. 대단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람이 지금까지 한, 제가 알기로는 한 사십 한 중반대 됐더라고요. 그 수없이 젊은 날부터 해가지고 한 수십 년, 십수 년 동안 이렇게 열심히 일해가지고 일만 일만 한 거죠. 그래서 많은 돈을 벌고 많은 그런 그 아이돌들을 많이 키워낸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가 지금은 그 일을 그만뒀다고 합니다. 이사직을. 이사직을 그만뒀대요. 왜 그만뒀냐 하니까 너무 그동안에 일에 치여가지고 자신이 번아웃 됐다는 거죠. 돈을 많이 벌었는데 자신의 건강이 무너지고 그냥 자신이 완전히 지쳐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동안 쉬었습니다. 한동안 쉬고 다시 충전해가지고 자신의 새로운 씨이오가 된 거죠. 그래서 유퀴즈에 나왔더라고요. 여러분 한번 재방송 한번 볼 수 있으면 한번 보십시오. 그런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는 어, 스스로가 번아웃됐다. 너무 일에만, 일에만, 일만 추구하고 살아왔던 그런 자신을 고백하고 사람이 살면서 좀 충전이 없었다. 스스로의 충전이 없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또, 예수님도 일이 많아질수록 자신이 감당해야 될 그런 사역이 커질수록 오히려 물러나서 기도하시면서 내적 충전을 하셨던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자신이 할 일과 사역이 많아질수록 더 많이 엎드려서 기도하였다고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너무 일에 치여가지고 일에 막 매몰되지 마시고 조용히 한적한 곳에서 주님과 일대일로 교통하는 그 시간, 영적 재충전의 시간을 여러분이 꼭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눈을 떠서 하루를 시작하실 때 먼저 하나님께 기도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쁘지만은 말씀을 펴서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험악하고 바쁘고 힘들게 돌아가는 세상에서 그나마 견디며 그 일을 감당하려면은 우리가 하늘로부터 주시는 은혜를 저와 여러분도 힘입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온 세상을 다니면서 부지런히 부지런히 쉼없이 교회를 개척하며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연대, 그 다음에 로마로 가면서 복음을 전하던 사도 바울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사도 바울을 잠시 멈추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차 전도여행 후에 그 다음에 로마로 가는 길에 그 중간에 그 중간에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가이사랴의 감옥에서 이 년 동안 머물게 했습니다. 너무나 지금 복음을 전해야 될 일이 많고 내가 가야 할 곳이 많고 나를 찾는 사람이 너무너무나 많은 상황에서 하나님은 그를 가이사랴에 이 년 동안 붙들어 매셨습니다. 그리고 로마에 도착했습니다. 로마에 도착했을 때 그는 죄수의 신분으로 도착해서 이 년 동안 자기 셋집에서, 오늘날로 말하면 가택연금 상태에서 밖으로, 밖으로 나가지 못했습니다. 자기 온 마음에는 열정이 넘쳐가지고 성령 충만해서 말씀으로 충만해서 은혜로 충만해서 더 가서 저 스페인까지 가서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됐고 내가 만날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나는 가고 싶은데 하나님께서는 가둬버렸습니다. 로마 셋집에서 가택연금을 딱 시켜 못 나간다. 그래서 그는 그 속에서 꼼짝 못하고 그냥 거기서 어떻게 뭘 했겠습니까? 거기서 꼼짝 못하고 뭘 했겠습니까? 그 많은 시간들 이 년 동안에 합쳐서 사 년 동안에 하나님은 바울로 하여금 쉬게 하셨고 휴식을 주셨고 영적인 충전의 시간을 가지고 그 다음에 그 시간을 통해서 그는 아, 달려온 삶을 다시 정리하고 그리고 휴식과 묵상을 통한 영적 충전을 바울이 하도록 은혜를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옥중서신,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 빌레몬서 이런 주옥 같은 그런 편지를 써가지고 교회론을 정립하고 그 다음에 기독론을 정리하고 이렇게 해서 여러 교회에 보내고 그것이 결국은 니케아 회의를 통해서 성경으로 캐논화시키고 오고 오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까지 이 사도 바울의 이 편지를 하나님 말씀으로 읽고 믿음의 유산으로 우리가 받게 된 것입니다. 그때 만약에 이런 편지들을 안 썼더라면 이런 신약 성경이 없, 없던 거죠, 그죠? 사도 바울과 누가가 신약 성경의 오십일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얼마나 거기 머물면서 이 년 동안 쉬면서 머물면서 영적 재충전을 했던 것이 더 큰 그런 더 많은 사람에게, 더 많은 세대들에게, 후세들에게 더 큰 영향력을 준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바쁘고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지만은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잃지 말아야 될 것은 물러가서 조용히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영적 충전을 여러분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전기차가 충전을 해야지 가잖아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사백 킬로미터가 넘는 거를 충전 안 하고 어떻게 갑니까? 가다가 또 중간에 휴게소 충전을 해야 되는 거예요. 부족하면은. 그 제주도에 보면 저쪽에 보면은 어, 카톨릭 영성관이 있어요. 혹시 여러분 가셨는지 모르겠지만 거기 보면 피정의 집이라고 있습니다. 카톨릭은 피정이라고 했어요. 그냥 세상을 좀, 좀 세상의 바쁜 일을 좀 탈피해서 고요한 그런 시간을 가지는 것. 그런 것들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번아웃 되지 않고 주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을 힘입어서 더 많은, 더 큰 일을 우리가 잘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짧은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잘 다시 한번 새겨보시고 주님께 내가 정상인으로 산다는 것을 더욱더 감사하시고 또 힘든 바쁜 그런 일정을 보내면서도 늘 기도로서 여러분이 새롭게 힘을 충전하시고 또 승리하며 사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